성명성형연구소에서 유료 강의를 시작합니다. 완전체 성명학이란 무엇인가 하는 문의가 많습니다. 기존의 한글 성명학에 지지의 신살론이 가미되어서 보다 더 디테일하고 풍부한 해석이 가능해졌습니다. 기초과정은 매주 일요일 2시간씩 3개월 과정이고요. 작명 통변 과정은 매주 일요일 2시간씩 6개월 과정입니다. 평일 속성반 3개월 과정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성명학 수업은 저희만이 가지고 있는
강사 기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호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호는 이름과 달리 이제 애칭으로도 요즘 많이 쓰고 있는데요. 이 호를 작명함에 있어서는 규제가 크게 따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부모로부터 성을 물려받기 때문에 이름을 지을 때는 이 성에 국한되어서 어떠한 주파수가 와야 되고, 그렇지 않을 때는 극이라는 그런 불편함을 이제 내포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호라는 것은 이제 본인의 그 가치관이나 이런 바라는 염원을 마음껏 넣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불용한자도 쓸 수 있고, 또 이렇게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또 극을 넣기도 하죠. 그래서 이 호는 자유롭다라는, 자유롭게 이렇게 지을 수 있다라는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50대 이제 남성분이 이제 이름은 이제 따로 있는데 이게 그 요즘 동호회나 이제 그 취미를 같이 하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만났을 때는 이제 그렇게 끈끈한 이제 그런 유대 관계가 없으니까 그 사람들이 자기 이름을 부르는 것보다 애칭이나 호를 하나 지어서 그들이 그런 이름을 불러줬으면 좋겠다 하여 이제 호를 작명하는 이제 미션을 제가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기유년 1969년생 남성분 이제 호를 요렇게 지어봤습니다. 이분은 이제 모임에서 사람들하고 잘 어울리면서 이제 약간 리더 주목받고 싶은 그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기존의 이름에서 이 간성, 이제 남자 입장에서는 자식이기도 하고 명예이기도 하면서 사성이죠. 요 관성에 대한 이제 극이 세게 깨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보완해서 제가 이제 지어봤는데요. 중심에 파를 넣어서 상당히 근면성실하고 또 이제 명예 욕심이 있겠죠. 그래서 요게 또 이렇게 공망이라는 이제 지지에 그 신살이 적용이 되거든요. 우리가 말하는 이제 공망은 이제 비어져서 망했다가 아니라 이 명예에 대한 욕심을 자꾸 자꾸 채우고 싶다라는 걸로 해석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이제 추앙받고 싶은 요런 의미가 이제 강하게 내포되어 있는 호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재로 상생이 되고 식신 그리고 이제 비견으로 이렇게 상생 구조를 띱니다. 여기 또 말년을 보면은 이게 사람이 나이가 들면은 자꾸 귀찮아지고 이렇게 육체적인 노동이나 이런 새로운 호기심에 대한 무감각증을 1이나 3이라는 이 주파수를 넣어서 깨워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세상이 재밌고 또 이렇게 몸을 써서 움직이고 하는 것들에 대한 이제 그러한 영역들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고요. 또 적당한 이제 재물, 이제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중요한 세상에 살다 보니 이런 것도 잘 갖추어져 있는 그런 상호가 아닐까 싶습니다. 지지의 신살의 공망에 대해서 늘 항상 두려워하더라고요. 제가 요걸 이렇게 이제 보여드리면 이거 공망 때문에 어떡하냐고 하는데 이 공망은 본인이 채우고 싶어서 더 열심히 분발하는 에너지를 이제 만들어 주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상생 구조로 띄었을 때는 그런 에너지도 작동하는구나라는 것을 염두에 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